뭐 이 지금 이 안에 분명히 뭐 있단 말이라 지금. 응? 못 끊는단다 지금 뭐를 계속 한단다. 뭐를 내 입에 나오는 거는 계속 뭘 한단다. 계속 뭘 하고 어? 잠시 잠깐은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뭘 내가 또 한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 어? 이 병적이다 병적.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충신당 천왕할매 학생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 오랜만에 뵙는데 그동안 좀 바쁘게 지내셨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또 이제 연말 연초 다가오니까 또 바빠지실 텐데 저희가 오늘은 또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들고 왔는데요.
네.
이 한 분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있는 그대로 이분이 뭐 살아온 삶이나 지금의 운기나 아니면 앞으로의 운기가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그럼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선생님.
네.
자, 음력으로 드릴게요. 자, 남성분이시고요. 86년생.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원래 처음부터가 자 초년이 힘들라 했습니다.
음,
초년이 힘들라 했고 부모의 덕을 크게 받지 못한다 했단 말이라. 자수성가로 일어나라 했단 말이라. 어?
네네.
그래서 자, 이 사람 사주는 크게 되든 작게 되든 이 사람은 자, 인간들 앞에 많이 서야 되는 사람이에요. 응?
음, 네.
인간들 앞에 많이 서야 되는 사람이고, 자, 말이 많아야 되는 사람이다. 입을 많이 열어야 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런데 자, 이 사람 사주가 자, 병인생의 3월 초일이다. 자, 지금 자체에서 지금 수를 보면은 앞이 까매요 지금. 응? 앞이 창창하게 비어야 되는데 앞이 까맣단 말이다. 응? 이게 언제적부터 그러냐? 작년 재작년, 작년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까매진단 말이라.
음,
숨겨둔 까매짐이 밖으로 티 나왔단 말이라. 뭔 말이 되는겨?
네네.
자기 혼자 까맣게 있었으면 이게 지금 밖에 티 나왔단 말이라. 어?
음,
내가 이제 나오는 점으로는. 그래서 지금에서 한편 보면 마음을 못 잡고 있다. 마음을 막 들쑥날쑥거리고 지금 마음이 뜬구름은 뜬구름이거든요 지금.
네네.
마음을 못 잡고 있단 말이다. 어? 근데 하나 물어봅시다.
음,
이 사람이 저 뭐야 좀 이래 연예계 쪽이에요?
네, 맞습니다.
연예인으로 나오거든.
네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지금 한편 보면은 금전이 제일 힘들어라 한다.
음, 네네.
금전에. 자, 작년부터 해가지고 돈을 엄청 하락세를 타야 돼.
음, 네네.
작년부터. 응? 작년부터. 근데 이 사람이 돈이 원래 없던 사람은 아닙니다. 금전이 없는 사람 아닌데 한순간에 돈이 하락세를 확 타붙단 말이다.
음,
응? 쉽게 말하면 이래 돈이 나갈 때는 뭐 있노? 주식, 뭐 투자, 안 그러면 뭐 토토, 도박, 뭐 안 그러면은 뭐 재테크, 뭐 이런 거밖에 더 있나? 응?
맞습니다.
거기에 집어넣고 내가 봤을 때는 뭐 돈을 지금 하락세를 빡 당해도 당해야 되거든. 어?
음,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
근데 이 사람이 지금에서는 자, 죽는다 소리 절대 안 난다. 응?
음,
내가 보기 돈이 큰 돈, 작은 돈이 아니거든. 큰 돈이란 말이라. 그런데 이 사람 자체에서 지금 보면 내 돈만이 아닌 남의 돈도 같이 연관이 돼 있다 이 말이라. 내 돈뿐만이 아니라 남의 돈도 같이 연관이 돼 뿌리뿌리 내려가져 있단 말이라.
음, 네네.
자, 그럼 쉽게 말해서 내 지인의 지인이든 또 내 지인, 그 안 되면 또 지인의 지인들을 돈을 좀 받은 게 있단 말이에요. 1억들이. 응? 그러면은 쉽게 말해서 이 돈들도 작은 돈이 아니고 큰 돈으로 큰 돈으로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음,
잔푼도 많겠지만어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보면 완전 지금 빛깔이만 하게 생긴 거야 지금. 응? 그리고 아까 연예인 이렇게 했잖아. 어?
네네.
연예인 사주가 지금 이 연예인인데, 어? 돈에 이렇게 한 하락세를 타면은 어느 민심을 다 잃는 거지.
그렇죠.
맞잖아.
네네.
어느 누가 여기를 방송에 또 올려주고, 어느 누가 이 사람을 뭐 무대에 올리든 누가 해주겠노? 안 해주지. 그러면 이제 완전 오로지 지 빚밖에 안 되는 기라. 응?
음,
근데 할배란다. 1년 안에 다시 이 사람이 또 다시 올라온다.
아, 진짜요?
응. 1년 안에 분명히 다시, 나는 우리 공중파 방송이 아니고, 있잖아.
어,
요새 그 유튜브에 먼저 이렇게 살살 올라올 것 같아.
네네.
살살 또 올라오면서 다시 공중파 방송을 앉으면서 자리를 잡을 것 같아.
아,
1년 안에 분명히 다시 나온다. 이 사람 인기가 적었던 사람 아닙니다.
음, 음,
그렇다고 대인기를 끌던 사람은 아니야. 항상 쉽게 말하면은 주연보다는 조연이라.
음, 네네네.
뭔 말이 되죠? 응? 참 한편 보면 아깝다. 재능이 아깝다 한다. 응? 재능이 아깝고, 응? 이 사람 결혼 안 했는겨?
이분이요? 네네. 결혼 안 했습니다.
원래 그 만나는 처자가 있으라 했는데
음,
한순간에 지금 진짜 물거품 이 완전 밑바닥을 지금 쳤다 지금.
아,
이 사람이 원래 이것만 아니었으면, 내가 뭐 이게 지금 돈의 하락세 이것만 아니었으면은 벌써 지금 이만큼 더 올라 상승세를 타락했단 말이라. 그러고 딱 괜찮은 자리에 뭘 하나를 잡고 있을 수 있었는데, 한순간에 이게 지금 물거품 다 탔붙다 지금. 응? 뭐 인생 완전 지금 조진 거지 뭐 말 그대로.
음,
응? 말 그대로 조진 거지.
음,
근데 이 구설이 금방 깔아앉진 않는다 합니다. 계속 조금 뭐 계속 계속 들어오겠다. 계속 들어오겠고, 이 사람이 마음을 잡고 안 잡고 이런 걸 떠났어요. 지금 이 사람은 이래도 또 할 사람이야.
아, 진짜요?
어? 내가 지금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내가 말한 것 중에 분명히 있거든. 어?
네네네.
주식, 투자, 도박, 토토, 재테크, 뭐 지금 이 안에 분명히 뭐 있단 말이라 지금. 응? 못 끊는단다 지금 뭐를. 계속 한단다. 뭐를 내 입에 나오는 거는 계속 뭘 한단다. 계속 뭘 하고, 어? 잠시 잠깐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뭘 내가 또 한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 어? 이 병적이다 병적. 응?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보니까 막 일어나 저나 지금에서는 구슬을 타고 이 시비수가 자꾸 들어오고 관재가 들어오겠지만어도, 어? 분명히 나는 1년 안에 다시 물거품 위로 올라옵니다.
음,
다시.
알겠습니다. 이분 자체가 지금 좀 시끄러운 상황에 놓인 건 맞는데 과연 앞으로의 좀 길이 좀 어떻게 흘러갈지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려고 오늘 사주를 한번 드려봤는데요. 선생님 말하신 내용 중에 네, 맞는 말이 많아서 이분이 지금 다시 복귀하는지는 아직 뭐 이제 상황이 터진 거기다 보니까 선생님 뭐 1년 안에 복귀할 수 있다 이런 말씀 해주셨기 때문에 그거는 같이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분은 뭐 따로 더 문제점은 더 없을까요?
이 사람은 그리고 성질 자체가 그거야. 분노 조절장애.
아,
지 혼자서 웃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라도 그 속을 벗으면 얘는 분노 조절장애인 거야. 쉽게 말해가 왜 저 사이코패스 있잖아.
음,
또라이 기질.
네네네.
응? 아 진짜로. 내가 이 사람 아는 지인들은 내 영상을 본다면 막 공감을 할 기라. 어? 한 잔 술 먹으면 또라이라.
<laughs>
응? 한 잔 술 먹으면 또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거는 못 먹어도 고라. 이 사람 성질이. 응?
음,
못 먹어도 곧 죽어도 고란 말이다. 그러니까는 그런 성질이니까는 이 사람은 원래라면 돈을 그렇게 크게 만질 사주도 안 된다.
아, 그래요? 오늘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한 분의 사주 한번 드려봤는데요.
음,
이분이 과연 어떻게 될지는 이제 같이 뭐 뉴스나 이런 걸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영상이 나간다면 또 선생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될 거기 때문에 한번 더 같이 확인해 보시고 다음 이어질 상황들은 저희도 같이 함께 알아보시죠, 선생님.
음, 음, 음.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누군지는 오늘 말씀 안 드릴 거고요.
네. 음, 음.
다음에 영상이 올라온다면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선생님. 저희 다음 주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